야, 뭐 보냐?
응.
어.
야, 있잖아.
어?
나 요즘 썸 타고 있는 사람 있거든?
예쁘나?
이쁘고 막 그런 거보다 이게 약간 썸이 좀 애매해.
뭐가?
아니, 내가 교양 수업에서 조를 짰거든? 첫 수업 때 내 오른쪽 앞에 그 사람이 앉아 있었거든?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 그래서 다음 수업 때 조정한다길래 내가 성을 따라다녀서 같은 조가 됐다? 근데 내가 고학번이잖아. 그래서 조장이 돼서 자연스럽게 번호를 다 모았지. 근데 그래서 다 모여서 자료조사를 하는데 펜을 찾는데 안 나오는 거야.
야, 짧게 짧게 해.
그래서 찾고 있는데 그 사람이 툭툭 치더니 웃으면서 나한테만 펜을 주더라니까. 아, 진짜 아무도 모르게 주는 거야. 집 가서 카톡을 보냈는데 답장도 잘해주는 거야. 아, 이거 진짜 100% 웃으면서 보냈다니까. 이거 진짜 호감 맞는 거 같은데?
야, 카톡 갖고 와. 아, 이거는 관심 없는 것 같다.
아, 이건 봐봐. 이건 진짜 100%다.
하, 이게 뭔데?
아, 인스타 게시글에 좋아요 눌렀잖아.
팔로우 하면은 좋아요 몇 개는 그냥 해줘. 어?
아니, 그래도 막 완전 이거 존나 싫어. 막 비호감이야. 연락하기 싫어. 이런 거 아니잖아.
아, 그래. 맞다, 맞다, 맞다.
야, 이건 봐봐. 이건 진짜 100%다.
아, 그냥 볼발사 팬이네.
엥? 뭔 소리야?
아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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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아, 씨.
야, 봐봐. 또 스토리 좋아요 눌러주잖아.
아, 야, 근데 그거 어떻게 됐지? 너 썸 탄다는 거?
우리 20일인데?
와, 씨발.